빌립보서 3장 17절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그렇습니다. 1절 보니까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그랬습니다. 눈여겨보라. 예, 하늘의 시민권을 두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고린도전서 11장 2절 보니까요. 고린도 교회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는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해요. 그래서 이 모든 자들, 하나님 앞에 하늘의 시민권을 가질 자들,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돼요. 하늘의 시민권을 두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다 보면은 때가 되면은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18절 보니까 내가 여러 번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행하느니라 그렇게 말을 해요. 예, 그래서 10절을 보니까요. 예, 3장 10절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십자가의 죽으심을 본받았다 그 말이죠.
아멘.
십자가의 본을 받아야 돼요. 우리가. 왜 본을 받아야 됩니까? 내가 살아갖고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도 없지만 어떤 일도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육신의 사람을 죽이고 영으로 깨어나야 돼요.
아멘.
영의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가 항상 우리의 그 성품을 죽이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의 생명록에 시민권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이름이 점차적으로 생명록에 이름이 기록돼야 돼요. 지워져가는 사람도 있어요. 지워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록에 기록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천국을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게 목적이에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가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완전한 대로. 어떻게 완전한 대로 들어가겠습니까?
내가 이 땅에서 예수의 보혈로 거듭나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것, 좁은 문 양의 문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아멘.
19절을 보니까요. 그들은 마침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땅의 일을 생각하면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어렵겠죠. 예. 그래서 이 완전한 대로 들어가는 것이 어떻게 가는 건지 골로새서 3장에서 1절에 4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게 되면은 여러분이 감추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해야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이마에 딱 인을 치는 거예요. 이마에 어린 양 그렇게 써지면은 생명록에 기록되는 거예요. 그래 하늘의 시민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감춰져 있어야 됩니다. 왜? 아무도 해하지 못하고 이 땅에서 모든 사명자와 사역자와 구원받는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사역이 마무리될 때까지 감춰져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을 얻어야 돼요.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4절 보니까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주님이 재림할 때입니다. 주님이 재림할 때. 재림할 때는 다 같이 하나님과 다 이 땅에 재림을 하지 않습니까? 천군천사 동행하면서 나팔 불며 임합니다. 그래서 그분과 항상 우리는 동행을 해야 돼요. 아버지와 항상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승리해야 돼요. 그래서 그분과 동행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영광을 드러낼 것인가. 예수의 성품이 닮아져야 돼요. 날로 날로 거듭나는 믿음, 날로 날로 생명이 커져가는 믿음이 돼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성장하는 믿음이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0절을 보니까요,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진리 속에 살아야 돼요. 한순간도 매순간도 잊어서는 안 돼요. 잠자다가도 꿈꾸다가도 뭔 일 있으면 주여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불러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14절부터 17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라. 여러분이 세상에 속해버리면 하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이 땅에 살긴 합니다. 세상에서 이기는 믿음이 돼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면 안 됩니다. 세상에 속하지 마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비옵는 것은 15절입니다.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 위함이라. 여러분의 악에 빠지지 않게 지금 주님은 우리를 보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춰주는 거예요.
아멘.
감춰놔 우리를. 그래서 보호해, 인쳐, 머리 이마로 탁 어린 양 인치면서 천군천사를 붙여서 어떤 것도 해받지 않도록 보호하는 거예요. 천군천사가 그렇게 여러분 옆에 항상 붙어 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사역자면 사역자, 구원을 이뤄가는 가정까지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존되기를 주님은 천군천사를 통해서 보존시킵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백성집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 보존을 시키는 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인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뜻대로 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을 해서 우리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품어서 우리가 주님의 집에 갈 수 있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사옵나이다. 예수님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어요. 이 땅을 오신 목적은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세상을. 그러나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오셨지만은 사람들이 악에 빠져버린 거예요. 악에 빠져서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도 얼마나 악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까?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예, 악행을 많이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전혀 그리스도인 같지가 않아요. 그리스도는 향기도 없어요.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지도 않아요. 자기 혼자 살아요. 이기적이고 매우 그 본질을 잊어버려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본질을 잊어버린 거예요. 정체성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 정체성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여전히 비방이에요.
그리고 남을 음해합니다. 이래갖고는 천국 사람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그걸 막기 위해서 우리를 보존하고 있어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천국 백성 우리와 같이 살고 싶어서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는 우리를 너무 사랑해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이 땅에 살면서 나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봐야 돼요.
아멘.
나의 정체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도로 사는지 세상에 놓여서 사는지 확실히 정체성을 밝혀야 해요.
아멘.
그 정체성을 확실히 한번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시간은 똑딱똑딱 생명의 줄이 던져져 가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 그 안에서 생명을 이루어야 되는데, 구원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 생명을 생각하지 않으면은 여전히 그 입을 열면은 축복과 감사의 소리를 해야 되는데 비방하는 소리를 하면 원망불평 시기를 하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가겠습니까? 하늘의 시민권을 어떻게 받아요?
아멘.
하늘에 뭔 그런 사람이 필요하겠습니까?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목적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함이에요.
아멘.
세상에 놓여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기 위해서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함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왜 전도를 합니까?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찾기 위해서.
아멘.
그래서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복음 전도의 팔찌를 받았습니다.
아멘.
저는 일주일에 어쩔 때는 두 번도 하고 한 번씩은 거의 매주 한 번은 합니다. 예, 여러분도 하시기 바랍니다. 17절 그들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성령으로 계시면 여러분을 거룩하게 해야 돼요. 누가요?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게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나이다.
아멘. 아멘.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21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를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가 같이 변하게 하시니라. 21절은 너무나 가지수가 많이 들었어요. 복종, 낮은 몸, 영광의 몸 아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 그리스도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십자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의 부활과 승천으로 받으실 그리스도의 현재의 능력은 우주적이고 절대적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복종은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낮은 몸, 우리의 낮은 몸이라는 것은 죄로 인하여 연약과 부패와 죽음의 매인 몸이었어요. 그런데 로마서 8장 10절에서 11절을 보니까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난 것이라, 살아있는 것이니라. 11절 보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라.
아멘.
우리의 몸도 영원히 하나님이 살릴 것. 우리 안에 성령 있으면 반드시 우리 몸을 살린다는 걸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영광의 몸은 로마서 8장 29절을 보니까 그러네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으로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맏아들이에요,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의 생명을 주시고 구원해 주실 걸 믿습니다. 변화하게 하시니라. 로마서 8장 11절 고전 11장에서 44절까지 49절까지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께서 변화하신 몸, 부활의 몸, 장차 부활, 추수 때 신자들을 구원받게 될 이것은 영적인 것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나와 같이 구원해서 하늘의 시민권을 갖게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